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가장 힘센 남자 하제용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유튜브로 예, 찾아뵙겠죠. 예, 제가 영상을 안 올린 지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아, 요즘 일이 너무 잘 풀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목과 썸네일에서 보시다시피 제가 최초로 flex 했습니다. 여러분들께 제 차를 공개해 드릴게요. 근데 이 차를 제가 조금 설명해 드리자면은 몇 번 제가 주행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아, 일단 강남 일대 모든 사람이 다 쳐다봅니다. 예, 다 쳐다봅니다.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뭐 이런 차 저런 차 수많은 차들 있잖아요. 근데 내 차 지나가면은 다 죽어요. 이 차 하나로 all kill 했습니다. 정말 관심 받기 좋아하는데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이런 멋진 차를 딱 가질 수 있게 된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앞으로도 유튜브를 더 열심히 해가지고 더 멋진 차를 뽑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를 바로 보여드리겠지요. <laughs> 여러분 어때요? 이게 바로 제 새로운 차입니다. 보이시나요? 어때요? 튀겠죠? 사람들이 다 쳐, 쳐다보겠죠? 네. 이게 사실 아 제가 쉬는 동안 영화를 촬영했습니다. 영화의 느낌이, 그 내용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영화는 많이 홍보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엄청 큰 버스에다가 wrapping을 했어요. wrapping을 해가지고 대문짝만에 걸려 있습니다. 근데 표정 비슷한가요? <laughs> 이 버스가 너무 멋있게 나와가지고 제가 한 강남을 한 오 일 동안 이렇게 돌아다녀 봤는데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봐주시고 너무 많이 막 사진도 찍어서 인증샷 보내주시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영화 개봉할 때까지 계속 강남 주변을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좀 시간이 괜찮다 그러면 멀리도 왔다 갔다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지나가면서 이 버스 보셨다 그러면은 인증샷 찍어가지고 제 인스타그램 메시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아주 귀한 선물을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깐 버스 좀, 좀 보여드릴게요. 뒷부분, 뒷부분, 이 앞부분까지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우리 영화는 이번엔 잘 되겠지라는 제목을 갖고 있어요. 정말 영화의 내용도 그렇고 진짜 이번에 잘 돼야 됩니다, 이 영화가. 그래서 그런 염원이 많이 담겨있는 제목이자 영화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관심을 갖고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별히 오늘 이 버스를 소개하면서 저와 함께 영화를 찍었던 영화 감독님이 오셨어요. 영화 감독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잘 되겠지, 이승수 감독님 나와주세요. <laughs>
이번에 잘 되겠지 연출을 맡았던 제작자 겸 감독 이승수입니다. 우리 제용 씨가 하도 연기를 코믹하게 해주셔가지고 이 영화가 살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영화가 개봉이 되고 한 뭐 관객이 한 오십만 들어가면 우리 제용 씨 정말 새로운 어떤 연기자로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겁니다.
네. <laughs> 이 영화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아, 이 영화는 오바가 없어요.
예.
우리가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살면서 너무 이렇게 힘든 부분들, 특히 결혼을 하고 가족 간의 어떤 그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하는 고통을 있는 그대로 코믹하게 그린 영화이기 때문에 아마 요즘 그 가장들이나 이런 분들이 보시면 너무나 공감할 수 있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들 요즘에는 어, 이 영화가 근래에 진짜로 한 몇 년 동안 코믹 영화가 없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우리 영화는 코믹 영화예요. 요즘 시대 지금 코로나에 힘든 이런 상황들을 많이 담았기 때문에 진짜 여러분들의, 진짜 우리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면은 공감도 되고 많이 힘도 되고 또 많이 재밌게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진짜로 이번엔 잘 되겠지 우리들의 이야기 때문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새로 차를 뽑았기 때문에 성능 테스트를 해야죠. 그러면은 따라오시죠. 우렁찬 엔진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많은 자동차 유튜버들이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은 자동차 성능 테스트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어, 하제용 유튜브는 하제용답게 자동차 성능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 주특기죠. 버스를 줄다리기 하듯이 한번 끌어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버스의 성능이 실제로 어느 정도 되는지, 얼마나 무거운지, 내 오늘 운동할 양을 채워줄 수 있는지, 여러분 그러면은 하제용의 새로운 버스 끌기 도전 기대해 주세요. <laughs> 여러분, 새로운 자동차에다가 드디어 줄을 연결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다시피 좀 오랫동안 쉬어가지고 버스를 끌 수 있을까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은 이 코로나 시대에 모든 분들을 응원하고 웃음을 주기 위해 만든 영화이기 때문에 이 영화에 조금이라도 힘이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한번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 버스가 제가 기존에 끌었던 일반 시내버스와 크기가 달라요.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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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누워
와!
관광버스이기 때문에 훨씬 더 크기도 크고 훨씬 더 무겁습니다. 시내버스는 많이 끌어봤지만 관광버스는 처음 끌어보는 건데 열심히 힘을 모아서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한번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짜! <laughs> 예! <laughs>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감독님 어디세요, 감독님? 감독님.
아, 대단해요.
어땠어요?
아, 나 놀랐어요.
<laughs> 이제 와보세요. 버스 끌었죠?
어, 이게 끌리긴 끌리네, 이게.
아, 이거 무조건 이제 영화 대박 나야 됩니다, 감독님.
<laughs> 난 사실 걱정 많이 했어요. 안 끌리면 어떡하나 하고.
네.
야, 저게 끌리네.
네.
네? 아,
우리 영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하제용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힘든 코로나 시대 모두 힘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멜로디? 컷! 컷! 아, 나 정말 이거 욕하지 마. 야!
단체 주문 들어온 거냐?
미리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들어올까봐 단체 주문.
네.
도널드 트럼프 현 미국 대통령이
제대로 그냥 에로 영화 진하게 한번 탁 찍으면 그냥 대박일 텐데. 이거 이제 조금만 만지잖아? 그럼 이거 그냥 백억 찍을 수 있어. 우리 영화 이거 에로 영화가 아니야. 블랙 코미디예요.
좋으냐? 나도 좋구나.
컷 컷!
두 사람 우리 집 형편 알지? 아니 한 달 유지비가 천만 원인데 이게 몇 달째냐고 도대체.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돈이 묶여서 나도 힘들어요.
누, 누구?
옛날에 우리 촬영할 때 분맨.
약을 잘못 먹어가지고.
그런 영화를 만들어갖고 되겠냐 말이야! 어?
더 화가 났을 때 감정 표현은?
야, 이씨!
괜찮아 보이는데.
늦게 왔어.
월급은 무슨 돈으로 줄 거고?
얘들 좀 할 것 같아, 할 것 같아.
저거 가짜로 하기 남자가 꽤 힘들 텐데.
컷. 아씨, 밖에 조용 안 할래?